똘똘! 일로와! 김똘똘! 일로와! 똘똘! 똘똘! 일로와! 일로와! 김똘똘! 일로와! 똘똘! 일로 오지 못하겠니? 여기 손 잡아. 아유, 잘했다. 엄마 어딨어, 엄마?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? 어? 아니, 버스에서 물 다 젖을 텐데.
내 수건 가져왔어.
아유, 그럼 신발을 벗겨야 되겠네.
그냥 저거 말겠지. 저거 하면 우리가 신경 좀 덜 써도 되잖아.
아유, 아유, 빠진다, 빠진다. 똘똘이 이제 주저앉는다, 이제. 옷 있어, 여보로? 어? 채원이 옷 다 젖었어.
손이 옷도 있어.
똘똘이 주저앉았어. 너 김똘똘이지? 똘똘.
집에 거기서 사기로 했잖아. 집에 슈퍼에서. 우리 집 슈퍼.
딸딸. 딸딸딸. 딸딸딸딸딸딸딸. 너 왜 이렇게 싱긋해?
똘똘아, 똘똘. 엄마 저기 있네.
김은중 저 또 들어간다 저. 어?
엄마 저기 있잖아, 엄마. 저기 있잖아, 저기. 형아하고 같이 있네, 엄마. 출동해. 넌 어디 가니? 밀지 마. 아유, 살 수가 없네. 밀면 어떡하니? 똘똘이 무릎 아프라고.
이 발이 너무 작아. 이 발이 너무 작아서 발이 너무 작아가지고 안
아유, 아유, 아유.